어머님들 이제 캡처 준비하시고. <laughs>
레모네이드를 인한데 이 친구들하고 green이에요. 계속 rhyming이 살라 책을 읽으면서 Seed라는 책인데요.
네. 안녕하세요. 즐거운 초등영어의 지니쌤입니다. 자, 오늘 제가 먼 송도까지 이렇게 놀러 왔는데요. 여기 굉장히 예쁜, 그림책 <laughs> 읽어주는 곳이 있다고 해서 이렇게 놀러 왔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정보는요. 바로 여름방학 때 도대체 우리 아이들 영어책 뭐 읽으면 좋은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제가 영어책에 굉장히 조예가 깊으신 우리 원장님을 모시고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laughs> 자, 제가 와 있는 곳은요, 송도의 쉐리북스라는 영어 도서관입니다.
<laughs>
선생님, 여기 뭐 하는 곳이고, 그리고 여기 어떤 프로그램이 있는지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송도의 Shall We Books. 저희는 여기를 영어 그림책 도서관이라고 불러요. 보시면 아시다시피 여기 있는 책들은 모두 영어 그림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우연하게 아이들에게 영어를 가르치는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왔는데 그때 친구들한테 한 권 딱 들고 간 책이 그 아이들한테 엄청나게 큰 몰입감을 주면서 그 몰입감이 저한테 되게 전달이 되었어요. 그래서 아, 아이들이 스토리를 좋아하는구나. 네, 이런 이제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 다음부터 아이들에게 좀 제대로 영어 그림책을 읽어주는 사람이 되자. 네.
송도에서 굉장히 유명하다고 제가 소문을 듣고 왔거든요. <laughs> 그래서 입소문이 대단하고 어머님들이 관심이 많으시다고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송도 교육률이 굉장히 높잖아요. 선생님이 주로 원서 수업을 진행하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 어떤 연령대 친구들이 어떤 식으로 수업을 하고 있나요?
네. 저희는 지금 프로그램이 굉장히 다양하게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연령별로도 있고요. subject별로도 있는데 처음에 영어 그림책을 아예 이제 처음 만나는 친구들이 이제 제 생각으로는 한 36개월부터 한 5세 정도 유치원 이제 입학한 그 친구들까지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 친구들은 이제 영어 그림책을 읽으면서 뭔가를 배우고 이러기보다는 선생님하고 같이 그 주제에 대해서 노래하고 놀이하고 또 그 책에 있는 그림을 보면서 그것을 영어로 말해보는 경험 하는 시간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서요. 저희가 이름을 Play and Play라는 이제 그 타이틀을 두어서 정말 계속 노는 시간이에요.
네. <laughs>
네. 그리고 이제 그 단계가 지나면 친구들이 어느 정도 인풋이 쌓이잖아요. 그럼 이제 스토리의 기승전결이 있는 책들을 이제 읽기 시작합니다. 거기에는 캐릭터도 있고요. 문제가 있기도 하고요. 그걸 해결해 나가는 과정도 있는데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읽는 어떤 문학 작품의 작은 버전이라고 볼 수 있겠죠.
책을 어느 정도 읽어주면 이해가 이제 다 돼요.
그쵸.
그럼 이제 초등학교 정도 되거든요. 그럼 이제 그 친구들은 책이 조금 바뀌어요. 그래서 책에 뭔가 추론을 하거나 이해를 하거나 내 생각을 좀 결합하거나 이런 책들, 글밥이 있는 책들로 바뀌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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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런 책들을 읽으면서 아이들이 이런 경험을 통해서 책 자체에 이제 즐거움을 느끼게 돼요.
음. 이게 사실 제가 딱 들어보니까 여러분, 우리가 집에서 가정에서 책을 읽을 때 다독이 좋아요, 정독이 좋아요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시거든요.
음,
그래서 사실 다독 집에서 편하게 하셔도 괜찮아요. 그런데 이렇게 학원이나 아니면 이런 도서관을 통해서 책 한 권을 읽을 때 굉장히 우리가 씹어먹는다고 하죠.
음, 네.
굉장히 정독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는 프로그램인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이걸 가정에서도 여름방학이니까 어머님들이 좀 읽어주고 싶으실 것 같은데 어머님들의 가장 큰 문제점이 뭐냐면 <laughs> 일단 무슨 책을 읽어줘야 되는지 모른다.
음, 네. 네. 네.
그리고 어떻게 읽어줘야 되는지 모른다. 그리고 읽고 나서 선생님 이거 독후 활동 꼭 해야 되나요? 이런 또 부담감이 있으시다. 어떤 활동을 해야 되는지 모르신다.
네네. 네.
이런 좀 부담감이 있으시거든요.
네.
그래서 혹시 선생님의 그런 노하우로 좀 알려주실 수 있는 게 있을까요?
음.
엑기스만?
엑기스. 네. <laughs> 제가 이제 매주 아이들과 여기서 영어 그림책을 읽는데, 저희가 이제 읽었던 책 중에서 여름에 방학에 읽었던 책들을 소개를 시켜드릴 건데요. 우리 친구들이 방학 때는 집에 오래 있어서 너무 신나기도 하지만 또 조금, 네, 어떻게 이 아이들을 재미있게 해줄까 하고 고민도 많으실 텐데, 아이들과 함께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먹을 수 있는 책을 읽으면 어떨까 하고 오늘 좀 가져와 봤어요.
맞아요. 어머님들은 좀 힘드시기도 하시죠. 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책은
어머님들 이제 캡처 준비하시고. <laughs> 네.
아마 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이제 제가 생각한 거는 친구들과 레모네이드를 만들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그냥 만드는 것도 너무 재밌지만요. 이야기를 한번 스토리를 엄마랑 같이 읽어보고, 네, 여기에 나오는 순서를 정리해 보는 거예요.
아, 그쵸.
엄청 간단하게 나와 있거든요. 그리고 책을 다 읽고 그걸 이제 머릿속에 집어넣고 엄마랑 만들기를 할 때 그게 이제 아웃풋이 되는 거예요. 이거 한 번에 아웃풋이 안 될 수도 있고 너무 쉬울 수도 있는데 만약에 어려우면 엄마가 도와주시면 되고요.
맞아요.
너무 쉬우면 거기에 어머님이 좀 더 자세히 말해줘 라고 친구들이 좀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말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제일 이제 나 영어를, 우리 아이는 영어를 좀 잘 못해요 하는 친구들은 나이가 많아도 상관없고요. 어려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Maisy Makes Lemonade라는 책이고요. 이 책은 이 메이지가 여름에 친구들과 함께 레몬을 직접 이렇게 짜가지고 따서 집에서 이제 만들어 먹는 과정이 순서대로 나와요. 저희가 만들어 먹었던 사진은 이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네네네.
나 이거 좀 단순해서 조금 더 재밌는 책을 읽고 싶어? 그러면 이제 이런 책이에요. 이 친구가 Caterina인데 이 친구가 이제 레모네이드 스탠드를 네, 만드는 이제 과정이 나와서 아마 이 책의 약간 상위 버전이라고 보시면 좋고 여자친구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책입니다.
네네네.
자, 마지막으로 또 너무 유명한 책이죠. Froggy's Lemonade Stand. 네, 이건 이제 남자친구들이 <laughs> 보면 너무 좋겠죠.
네네.
저희 이제 한 1학년 친구들하고 같이 본 책인데요. 이 Froggy가 레모네이드를 만드는 과정이고 스탠드를 이제 세우는데 항상 요 Froggy 책에서는 어떤 갈등이 <laughs> 생기잖아요.
맞아요.
그걸 해결하고.
네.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도 재미있게 보실 수 있는 책이에요. 도서관에 가서 레모네이드 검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에 관련된 책들을 좀 어머님들이 보셔서 이 정도는 내가 재밌게 읽어줄 수 있겠다. 이거 우리 아이가 좋아하는 것 같다.
그쵸.
여자친구, 남자친구 취향이 다르니까. 골라서 이렇게 읽어주시면 이게 만들 때만 재밌는 게 아니고 나중에 레모네이드를 볼 때마다 생각이 나요.
맞아요, 맞아요.
헉, 엄마 우리 그때 만들었었잖아. 맞아. 우리 그때 무슨 책 읽었지? 이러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다시 한번 읽어볼까?
맞아요. 그쵸.
책을 꼭 한 번만 읽어야 된다는 <laughs> 고정관념을 <laughs> 버려야 되니까.
<laughs>
네.
아니, 그리고 어머님들이 이런 책을 빌리셨더라도 읽어주는 게 부담스러우신 경우는 있는데 요즘에 유튜브 치면 다 나와요, 어머님들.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책은 일단 종이책으로 좀 빌리시는 걸 조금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그거를 치시면 다 읽어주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읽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저는 이거 선생님 설명 들으면서 언뜻 생각난 거는 집에 칠판 다 있으시잖아요. 칠판에다가 아이들한테 이거 레모네이드 만드는 순서 써보게 하시고 그거 앞에다 세워놓은 상태로 같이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엄마 아빠한테 팔아보는 거죠.
너무 좋아요.
스탠드, 가판대 <laughs> 해서 이거를 확장해서 응용하시면 레모네이드 말고 우리 가족들이 좋아하는 거 뭐 요리 같은 것들 여름방학 동안 좀 만들어보고 그거를 실제로 뭐 팔아도 보고 경제 개념도 좀 생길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네. 네, 네.
사실 미국에선 문화잖아요. 네.
너무 이제 garage sale이라고 들어보셨죠?
맞아요. 네.
네. 이제 항상 옆에서 아이가 자기 장난감 옆에 놓고 레모네이드 하나 들고 사람들을 그 말똥말똥한 눈으로 제발 한 잔 팔아주세요 하면서 보거든요.
맞아요.
네. 그래서,
그래서 이런 접근이 어렵지 않다는 거를 저는 선생님 통해서 조금 어머님들이 이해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또 다른 책 뭐가 있을까요?
네. 그리고 이제 편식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있죠.
그래서 네, 제가 이제 딱 Little Green Donkey라는 책인데 여기 있는 친구가 donkey인데 green이에요. Green 컬러예요. 되게 이상하죠. 근데 이 친구가 이제 먹고 있는 걸 보면 왜 green인지 알 수 있어요. 굉장히 단순한 책인데 그래서 이 친구가 엄마가 이제 분명히 경고를 해요. 골고루 먹어라. 근데 이 친구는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계속 먹다가 헉!
음.
이렇게 green이 된 거예요.
그린 거요? 어.
나중에 이제 다른 색으로 바뀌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책을 빌려보시면 아는데 저는 이제 이 책을 읽고 친구들하고 그 집에 있는 야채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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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당근, 뭐 토마토, 오이, 그다음에 뭐 양상추, 그다음에 뭐 치즈도 괜찮고요.
음. 음. 음.
그래서 다양한 무지개 색깔을 기준으로 해서 좀 이렇게 collect를 해서 아이들이 직접 잘라요.
음음. 음음.
자르고 이제 이거를 그냥 섞으면 사실 색이 눈에 확 안 보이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그 커피를 마시고 그 일회용 컵 거기에다가 차곡차곡 색깔별로 쌓아줬어요.
네. 오, 네네. 음.
그럼 이제 아이들이 그거를 보면서 내가 자른 것을 거기다 이제 쌓아놓고요.
음. 음.
이거를 자르면서 여기를 넣을 때 저는 그걸 꼭 맛보게 했어요.
어.
냉장고 파먹기 책.
오.
<laughs> 네.
오, 네네. 좋습니다.
네, 이제 여름하면 생각나는 또 과일이 블루베리잖아요. 네, 그래서 블루베리 친구들이 요즘에 아마 많이 먹고 막 대량으로 구매도 하시고 이럴 텐데 저는 오늘 이제 좀 어린 친구들하고는 Jamberry.
네네네. 블루베리. 음음.
이거는 이제 딱히 막 내용이 다 있는 건 아닌데 계속 rhyming이 살아있는 책이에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이 친구들이 막 미지의 그 berry의 세계를 막 여행을 하면서 재미있게 노래를 하는 건데 이 블루베리를 이용하고 그다음에 이제 조금 나이가 있는 친구들, 글밥이 조금 있어요.
네네. 음음. 음. 네네.
네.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서 여기에 있는 주인공하고 엄마하고 이제 블루베리를 따러 가요.
음.
근데 거기가 블루베리 힐인데 얘네만 오는 게 아니에요. 그 블루베리가 필요한 다른 동물들도 많이 와요.
음. 어어어.
그래서 이런 자연의 환경도 보여주고 나중에 이제 에피소드도 있거든요.
네네.
이런 책들을 읽고 이제 블루베리 청이나 잼을 만드는 거예요.
음. 마지막.
네, 이제 마지막으로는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수박책입니다.
<laughs>
<laughs> The Watermelon Seed라는 책인데요.
네.
이 책도 이제 제가 여기서 유아 친구들하고 수업을 많이 해요. 초등학교 저학년이랑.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책들이 너무 쉬워 이러실 수도 있지만 또 요렇게 읽어보고 여기에서 사용되는 문장이나 이런 거를 친구들이 조금 내 것으로 소화하면 그렇게 또 쉬운 책은 아니거든요.
음. 음. 맞아요.
그래서 이제 너무 잘 아시겠지만 이 친구가 수박을 먹다가 씨를 하나 삼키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걱정을 하는데 예전에 사과씨 삼키고 내 배에서 사과나무가 자라면 어떡하지? 이런 고민 저도 해봤었거든요.
네.
그래서 같은 마음이에요.
음.
이렇게 되면 어떡하지? 이렇게 상상하는 장면이 있는데 이때 저는 이렇게 어머님이나 아버님이 씨를 심고 이 친구 흉내를 좀 내봤으면 좋겠어요.
음. 음.
아이들이 이제 보고서 조금 재밌게 느낄 수 있도록.
음. 음. 네네.
그러고 아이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음.
이런 표현을 내가 영어로 이렇게 말할 수 있구나.
음.
이거를 엄마를 통해서도 듣고 스토리를 통해서도 듣고 나도 해보고.
그렇죠.
네, 이렇게 다양하게 만나보는 경험을 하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다 만든 다음에 뭐 수박에 관련된 음식을 해도 좋고요.
네. 음. 음.
저는 이 수박 쿠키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요즘에 이제 그 색깔별로 쿠키 도우가 많이 나오니까 핑크 도우를 반달 모양으로 딱 만들고요.
맞아요.
그다음에 밑에 띠를 초록색으로 하고 그다음에 해바라기 씨를 사서 여기다 콩콩 박아서 오븐에 12분 딱 구우면 수박이 진짜 많이 나와요. 네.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제 먹을 때마다 아까 그 연습했던 거 있죠. 배에 들어갔을 때 내가 씨를 삼켰을 때 이거 먹을 때마다 It's growing in my gut 하면서 약간 연극하면서 하면은 아마 평생 아이가 씨를 볼 때마다 예.
그 문장은 진짜 안 잊어버리겠네요.
네. 그래서
사실 어머님들이 주방 어지르고 이런 게 조금 부담스러우셔가지고 이제 미뤄놓으시긴 하는데 그래도 아이들이랑 좀 시간을 많이 보낼 수밖에 없는 방학 시즌에는요, 이런 거 한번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laughs> 음.
그리고 지금 선생님이 소개를 이렇게 해주신 이 책을 반드시 읽어야 되는 게 아니라 뭐 블루베리인데 우리 집에 다른 종류의 책이 있어.
음.
그러면 그 책을 읽고 이제 한번 확장 활동을 해주시면은 아이들의 또 아이디어가 또 어마어마하잖아요, 선생님.
맞아요. 음.
근데 애들이 다음 책을 꺼내와서 다른 활동을 제안할 때 저는 이게 가장 좋은 독후 활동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네, 네.
저도요.
그래서 이제 그렇게 가정에서 한번 시도를 해보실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음.
그래서 선생님 너무 짧은데 <laughs> 선생님 우리 저학년 친구들은 이렇게 조금 선생님 소개를 해주셨는데 사실 저희는 고학년들도 걱정이 좀 많거든요.
음. 음. 음.
그러면 선생님 2부에서 또 한 번 더 모시고 고학년 얘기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나와주실 거죠?
네. 네, 그럼요.
네. <laughs> 그러면 1부 이렇게 마치고 2부에서 또 좋은 이야기 기대해 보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